경기도 내 인구 증가율 1위, 출산율 1위의 활력 넘치는 도시 화성. 2013년은 100만 정주도시의 경쟁력의 발판을 마련하는 한 해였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지난 7월 한여름 더위를 잊게 해줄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우리 화성시가 평생 학습 도시로 선정됐다는 소식입니다. 100세 시대를 맞아 최고의 교육도시로 성장하기 위한 날개를 단 화성시. 이제 계층별, 생애 단계별 프로그램을 전문화해 평생 학습 도시로서 위상을 높여갈 계획입니다. 또 하나 세간의 주목을 끌었던 소식이 있습니다. 정부로부터 동탄 2신도시 학교시설 복합화를 승인받은 것입니다. 학교시설 복합화란 체육관, 도서관 등을 크게 지어 낮에는 학생들이, 밤에는 주민들이 함께 이용함으로써 시설 중복 투자를 막고 학교와 지역사회가 상생하는 프로젝트인데요. 아직 정부는 학생 안전을 이유로 소극적인 입장이지만 화성시는 실정법의 테두리 안에서 적극적으로 학교시설 복합화를 추진해갈 것입니다. 지난 10월 화성 창의지성교육박람회. 학생들이 그간 틈틈이 익혀온 재능을 마음껏 뽐냅니다. 창의지성교육은 입시학원으로 전락한 학교를 제자리로 돌리고 도시의 창의적인 미래 인재를 육성하는 화성시의 야심찬 교육 모델입니다. 전국 100대 교육과정 우수학교에 선정되는 등 화성시의 창의지성교육은 독특한 모델로 자리 잡았는데요. 이처럼 화성시가 교육에 남다른 열정을 쏟는 이유, 바로 교육이 100만 대도시의 필수 요건이자 곧 도시의 미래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의 눈이 우리 화성시로 쏠렸습니다. 내로라하는 세계적인 학자와 공룡 전문가들이 화성에 모였는데요. 화성시가 몽골 공룡 탐사 최초로 다국적 탐사 활동을 벌인 성과를 함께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2006년부터 5년 동안 우리의 학자들이 주축이 되고 미국, 캐나다 등 11개국이 참여한 한국, 몽골 국제공룡탐사대는 지난 11월 미국에서 진행된 척추 고생물학회 등을 통해 이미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우리 화성시는 일찌감치 대규모 공룡알 화석지를 비롯해 한반도 최초의 뿔공룡 코리아케라톱스 화성엔시스 화석까지 발견돼 공룡의 땅이라 불려왔습니다. 신비로운 역사는 문화가 되어 다시 태어나고 공룡은 이제 화성 시민들과 함께 살아가는 이웃이 되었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이런 결실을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국립자연사박물관을 만드는 일입니다. 화성 시민들은 지금 국제사회와 함께 공룡의 땅 화성에 국립자연사박물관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공룡뿐만이 아닙니다. 고대 실크로드의 관문 역할을 했던 당성이 최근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데요. 지난 11월에는 천년의 길 속에 창조의 문을 열다라는 주제로 당성에서 경주까지 3박 4일의 일정으로 탐방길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이미 작년 말부터 당성 종합정비계획을 세우고 국제학술 세미나를 여는 등 화성시는 계속해서 자랑스런 우리의 유산인 당성을 차근차근 복원하고 정비해 나갈 것입니다. 100만 대도시의 또 다른 요건인 스포츠 분야는 어떨까요? 올해에는 우리 화성시의 이름으로 축구팀이 창단해 첫 해에 준우승이라는 놀라운 선물을 선사하고 V리그 여자부의 막내 구단인 화성 IBK 기업은행은 창단 2년 만에 통합 우승이라는 위업을 달성했습니다. 세계 4대 요트 대회인 2013 코리아 매치컵 세계 요트 대회가 열린 전곡항은 이미 전 세계가 주목하는 해양 레저 산업의 메카로 자리 잡았으며 중국을 출발해 전곡항까지 1290km, 7박 8일간의 대장정을 펼친 2013 화성컵 한중 오션레이스도 올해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이젠 전 국민의 축제가 된 화성 효 마라톤 역시 올해도 성황리에 막을 내렸고 향남 종합운동장에서 열린 화성시민체육대회에는 많은 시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화합의 한마당 잔치가 펼쳐졌습니다.
화성시가 인근 도시와 손을 잡았습니다. 2018년까지 전국 최초 공동형 종합장사시설을 건립하기로 한 건데요. 그동안 화장시설은 턱없이 부족하고 그나마 인근 도시로 이용할 경우 비싼 요금 등 불편한 점이 많았는데 이웃 도시들과 함께 손잡고 이런 문제를 말끔히 해결할 수 있게 됐답니다. 특히 많은 도시들의 투자를 이끌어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눈앞의 문제를 이웃들과 함께 풀어내는 화성시의 지혜, 그리고 님비 현상에 대한 우려를 씻어낸 주민들의 결단까지. 화성시 공동형 종합장사시설은 도시와 시민이 하나 되어 이루어낸 쾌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제2서해안 고속도로 개통 소식 역시 우리 화성시의 교통 환경을 획기적으로 개선한 사례입니다. 평택과 시흥을 잇는 42.6km 구간 중 약 37km가 화성시를 통과하며 두 개의 IC가 생기면서 화성 내 산업단지 출퇴근 및 서해안 관광 활성화에 큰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또 하나 즐거웠던 소식. 지역별로 제각각이던 택시 콜 번호가 하나로 통합돼 이젠 언제 어디서나 하나의 번호로 편리하게 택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가족들에게 탑승 사실을 알려주는 택시 안심 서비스까지 등장해 아무 걱정 없이 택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놀라운 건 콜비가 공짜라는 사실. 이번엔 들녘으로 가볼까요? 화성에선 이제 월급을 받고 농사를 짓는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10월까지 농업인은 화성시로부터 월급을 받고 가을 수매 이후 무이자로 정산한다는데 고금리 부담에서 해방된 농업인들에게서 호응이 매우 좋았습니다. 또 관내에서 생산된 친환경 농산물을 학교 급식으로 제공함으로써 아이들에겐 건강한 내일을, 농업인들에겐 안정적인 판로를 보장하는 로컬푸드 사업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자랑거리입니다. 이젠 이웃도시 학생들도 건강한 화성시의 농산물을 먹을 계획이라고 하네요. 어디 그뿐인가요? 할머니 할아버지의 오랜 경험을 엮어내면서 수다만 떨던 경로당은 해외 수출기지가 되고, 단순 노동이라는 편견을 깨고 근사한 카페에서 멋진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타주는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
또 거동이 불편한 중증 장애인과 노약자, 임산부 등 교통약자를 위해 특수 차량이 24시간 365일 대기하며 누구에게나 평등한 이동권을 보장해주는 도시. 도로를 파괴하는 염화칼슘 대신 친환경 제설제로 환경까지 생각하고 도로의 특성에 맞는 종합제설 선진화로 일상의 불편과 예산 낭비까지 줄이는 도시, 바로 화성시입니다. 미래와 긍지, 그리고 행복을 나누는 도시 화성시. 2013년 우리는 100만 대도시를 꿈꾸고 약속했습니다. 54만 화성시민과 1,500 공직자가 하나 되어 달려왔습니다. 한 해 동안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새로운 희망과 도전이 시작되는 2014년에도 100만 대도시를 향한 우리의 질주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